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 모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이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할게요. 어려워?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기도송 할게요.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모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박성락 선생님 나와서 기도해 주실게요.
아, 우리 예쁜 친구들 많이 많이 모였네요. 우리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릴게요. 사랑의 예수님, 오늘 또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유치부에 예배드리러 나왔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근데 날씨가 조금 추워요. 그렇지만 우리 예쁜 친구들이 예쁜 모습으로 예배드리려고 나왔으니 이 시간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종려주일이에요. 돌아온 주에는 고난주간, 우리 예수님께서 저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 삼 일 만에 살아나신 부활주일도 돌아와요. 하나님 아버지, 돌아온 일주일 동안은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더욱 생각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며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오늘 나오지 못하는 우리 친구들 어느 곳에 있든지 그 사랑 많이 많이 베풀어 주세요. 이 시간에는 또 우리 목사님께서 하나님 말씀 설교해 주실 때 그 말씀 잘 듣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또 유치원에 가서도 선생님과 친구들 사이좋게 잘 지내게 도와주시고, 우리 가정에서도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항상 사랑이 넘치는 각 가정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친구들 그저 왔다 그냥 가는 친구 없게 하여 주시고 오고 가는 발걸음도 지켜보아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속으로 슈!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친구들 안녕. 어, 어, 오늘 오, 할아버지 오늘 동준이가 왔어요. 안녕. 어, 동준이 반가워. 매주 왔으면 좋겠어, 동준아. 알았지? 조용해. <laughs> 쑥스러운가 봐요. 할아버지, 오늘은 저희가 계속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는데 오늘은 어떤 거 배워요? 글쎄, 너 저번 주에 사순절에 대해서 배웠는데 기억하니? 어, 사순절이 뭐랬더라? 친구들, 사순절이 뭐야, 뭘 기억해야 된다 그랬죠? 누구를 기억해야 돼? 누구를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
어, 하나님. 하나님 말고 또 예수님. 맞아, 맞아. 와, 여기 유치부, 금호교회 유치부 친구들 너무 똑똑한 것 같아. 근데 할아버지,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지 아세요? 그럼 할아버지는 알지. 우리 콩순이는 알고 있어? 그게요, 제가요, 엄마 말도 안 듣고, 또 언니랑 싸우고, 또 친구랑 싸우고, 내 거야! 다 나만 가질 거야! 이래고 막 제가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예수님 말씀도 안 듣고 엄마 아빠 말씀도 안 듣고 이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거래요. 어떻게 해요, 할아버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괜찮아. 있잖아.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잘못한 것을 예수님께 기도하면 다 용서해 주신대. 정말요? 친구들, 우리 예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네.
어, 그렇구나. 그럼 오늘은 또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어떤 말을 들을 수 있는지 말씀 속으로 하면 슉 하는 거예요. 말씀 속으로. 자, 우리 따라해보자. 예루살렘 성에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어요.
들어가셨어요.
우와, 너무 잘해. 말씀 한번 읽어봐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와 외치되
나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아멘.
목사님 눈물 날라 그래. 왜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리는 거야? 자, 잘 들어보세요. 어, 옛날 어느 옛날 옛날 스가랴라는 선지자님이 이스라엘에 우리를 구원하시러 왕이 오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대요. 누가 온다고? 이스라엘에 누구?
왕.
왕. 어, 왕이 오신다고. 하나님의 약속은 지킬까요? 안 지킬까요?
지켜요.
맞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네, 네, 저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가슴에 품고, 어, 가슴에 새기고 머리에 꼭꼭 기억하고 그 우리를 구원하실 왕을 기다렸어요. 기다리고 시간이 엄청 흐른 다음에 드디어 이스라엘을 구원할 왕이 오셨네. 이 땅에 오셨어. 그런데 그분이 바로 누굴까요? 오, 서윤이 요즘 너무 똑똑해져. 맞아요. 음. 이 땅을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어, 예수님은 마음이 아픈 사람을 고쳐주시고 또 슬퍼서 어, 나 너무 슬퍼 하는 사람을 토닥토닥 위로해 주시고 또 어, 갇힌 사람, 답답한 사람, 억눌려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혼자 있지요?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어요. 그런데 드디어 이 예수님이 어디에? 제자들과 함께, 여기가 어딘 줄 알아요? 따라해보자. 예루살렘.
예루살렘.
맞아요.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제자들과 예수님이 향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 또닥 꼬닥 꼬닥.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계신데 예수님이 뭘 타고 계세요?
말.
아니야.
이거 어, 따라해봐. 나귀.
나귀.
응, 말이 아니라 말은 따그닥 따그닥 딱 이렇게 잘 가잖아요.
나,
나귀는 어떻게 가는 줄 알아요?
따닥.
아니, 떡,
딱, 딱.
떡. 아가들이 걷는 것처럼 거기다가 애기 나귀야. 그러니까 애기들은 잘 뛰어요? 아니면 잘 못 뛰어요?
잘 보세요.
잘 못 뛰어요. 맞아. 애기 나귀라서 떡, 딱, 꼭, 딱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 말을 스가랴 선지자가 아까 말할 때 얘기했어요. 이, 이 땅을 구원하러 오신 왕 예수님은 겸손하셔서 말이나 아니면 큰 승용차를 타고 오시는 게 아니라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다고 했어요. 와, 맞네. 스가랴 선지자님이 말한 것처럼 이 땅에, 이 세상에 우리를 구원하시러 오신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지금 예루살렘 성으로 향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오, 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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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들 드디어 예수님이 어디로? 여보세요, 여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뭘 가지고 있어요?
종려나무요.
어, 사람들이 우리 빨리 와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오신대요. 그분이 우리 예루살렘 성으로 오신대요. 우리 빨리 준비합시다. 어, 땅에는 우리 옷을 깔아요. 그러면서 왕이 오시는 곳에 뭘 깔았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도 만나고 싶어요. 우리 준비해요. 왕이 오신다고 자기의 옷은 모자도 땅에 깔고 좋아하는 스카프도 깔고, 어, 우리, 어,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옷을, 예쁜 옷을 다 깔았어요. 그리고 준비했어요. 누가 누구를 준비해? 예수, 어, 예수님이 어, 오시는 걸 준비했어요. 그랬더니 아, 좋아요. 그러면 저희는요 이 종려나무를 준비할 거예요. 그러면서 다 종려나무를 준비했어요. 몇 개씩? 두 개씩. 와, 두 개씩.
예?
두 개씩 나눠주세요.
와, 좋겠다.
어, 와.
아, 좋겠다. 어, 열심히 해야 돼, 열심히.
어.
조용히 하면 안 돼. 예수님 좋아해.
종려나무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을까요?
자,
그냥 갖고 있을까? 아니면 호산나 했을까? 호산나!
그래.
여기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 기뻤어요. 와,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예수님 환영해요. 우리 친구들도 해보자. 호산나. 아까 배웠죠? 호산나. 기억나요? 어, 해보자. 호산나, 호산나.
박수 해줄 거예요? 호산나 박수 해줄 거예요? 보자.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다 찬양하라. 귀하신 나의 하나님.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종려가지를 흔들면서 환영했어요. 오시니까 다 환영했어요. 호산나, 예수님 환영해요. 예수님 찬양해요. 퀴즈. 아니 목사님, 종려가지 말고 라일락, 라일락꽃 가지도 있고 또 버드나무 가지도 있고 또 호박잎 가지도 있고 나무 가지가 많은데 왜 이 종려나무로 했을까? 왜 했을까? 그것은 이 종려나무는 우리 친구들 경기를 하면 이기고 싶어요? 지고 싶어요? 오, 맞아요. 이 종려나무는 어, 무슨 뜻이냐면 승리를 기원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종려나무를 흔드는 거예요. 와, 왕으로 오셨으니까 우리를 승리하게 해줄 거야. 그리고 오, 호산나 호산나 했는데 호산나는 무슨 뜻일까? 호산나는 무슨 뜻일까? 호산나. 우리 예수님이 서요. 예수님이 왜 오셨다 그랬지? 맞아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그 뜻이에요. 호산나는. 그래서 호산나 호산나 외친 거예요. 보니까 우리 친구들처럼 유치부 어린이, 초등부 어린이, 어, 또 예수님이 오실 때마다 뭐라고 외쳤다고요? 호산나. 다시 해보자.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다 찬양하라.
귀하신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이렇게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그런데 아이고, 먼저 갔어요. 미안해요. 이렇게 아이들만 환영한 게 아니라 여기 누구 있어요? 어, 어른들도 있고 할아버지 할머니들까지 다 호산나 호산나 환영했어요. 왜 이렇게 환영했냐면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잖아. 높은 왕으로 오셨으니까 우리를 지켜줄 거야. 우리를 승리케 해줄 거야. 그리고 호산나 호산나 외쳤는데 우리 친구들 알아요 몰라요? 예수님이 왜 오셨다고? 맞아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저번 주에 배웠는데 어? 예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는데 뭘 지고 가고 있어? 어, 십자가를 왜 지지? 아니 그냥 씩씩하게 올라가야지. 왜 이 무거운 십자가를 여기 메고 막 이렇게 가셨을까? 저번 주에 유나가 맞췄는데 우리의 뭐 때문에? 어, 유나 까먹었고 우리 사이 기억해. 죄. 우리 친구들이 언니랑 싸우고 또 엄마 말 안 듣고 서연이 도연이 때려준 적이 있어 없어? 어? 없어? 오. 그래. 장난치고 또 삐지. 말 안 할 거예요. 그거 먹기 싫어요. 막 이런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어디다가 맸어? 십자가에 다 메고 지금 골고다로 올라가셨어요. 그리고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저렇게 지셨어요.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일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게 하나님이 약속한 일이에요. 왜요? 우리를 어떻게 해야 되니까? 구원해야 되니까. 우리 따라해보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런데 오늘 지나고 내일부터 예수님이 십자가를 계속 지신 다음에 어떻게 하신 줄 알아요? 나중에 금요일이 되면 어떻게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어떻게 돼? 부활. 십자가에서 어떻게 돼? 죽으라고 죽으셔. 예수님 십자가에서 금요일 밤에 죽으셔요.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거예요. 여봐. 금요일 되면 못에 박히고 다리에 못 박히고 그래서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삼 일. 그리고 삼 일 있다가 다음 주에 어떻게 될까요? 아, 다시 살아나실 거예요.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선생님, 오늘은 단어가 두 개 다 어려워요. 종려나무, 호산나. 이것도 종려주일. 종려주일은 뭐냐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아까 어디 성으로 갔지? 어디 성이었지?
예루살렘 성으로 갔잖아요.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신다. 입성하시는 것을 기념하는 날을 종려주일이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 기억만 해요. 자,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예배 드렸어요. 자, 우리 따라해보자. 우리를
우리를
삼월달, 사월달 계속 이거 배웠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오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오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예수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종려나무를 가지고 호산나 호산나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이 좀 크게 불러주세요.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해주세요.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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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게 외치세.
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기도할게요. 기도도 누가 저러나 믿음 내려놓고 종려나무 가지 내려놓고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한 날이에요. 우리가 우리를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한 주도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찬양하는 한 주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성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갑자기 바람이 불고 비도 오고 눈도 오고 이렇게 추운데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러 왔어요. 우리 친구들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이 시간 하나님께 예물도 드리오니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쓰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저 뒤에 보면 게시판이 있어요. 게시판이 있는데 이렇게 하나님께 편지를 쓰면 저기다 다 붙여줘요. 이따가 어린 나귀 탄 예수님 봤죠? 그거 만들 거예요. 그거 만들어도 선생님들이 저기다가 예쁘게 저렇게 진열해 줄 거예요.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 자랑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도 편지가 세 장이나 왔어요. 우와, 서연이가 드디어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십자가도 그리고 예수님이 못 박힌 것도 그렸어요. 우와, 잘했어요. 우와, 라온이 라임이 이제 글씨를 완전 터득했나 봐요. 우와, 누구야? 라임이는 뭐라고 썼냐면 하나님 오랫동안 못 봤는데 몇 주 안 나왔거든요. 그렇게 썼어요. 오랫동안 못 봤는데 오늘 만나서 감동이에요. <laughs> 아, 나 진짜 작가 될 거야? <laughs> 미치겠네. 하나님, 하나님 많이 사랑합니다. 어머, 우리 라임이에서 기도 많이 해줘가지고 많이 못 나오는 게 아니라 매주 나올 수 있게.
감동이야.
<laughs>
할머니 감동.
할머니 우세요.
할머니가 감동.
어떡해. 나 진짜. 그 다음에 라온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아주 그냥 라온이는 뭐 범생이가 <laughs> 범, 어?
와.
완전 정석으로 편지를 썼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많이 싸우면 저기다 붙여줄 거예요. 많이 싸워요. 네, 주기도송 하겠습니다.
자, 주기도송 시작할게요.
하늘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